안녕하세요, 신대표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텐데요. 지금 가격이 약 삼백삼십 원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고점을 찍고 난 뒤로 꾸준히 하락을 맞으면서도 특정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매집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줄어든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건 착시일 뿐이고 뒷단에서는 세력들이 조용히 받아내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 일반 투자자들 눈에는 지루한 횡보로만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물량 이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상황에서는 단순히 차트만 보기보다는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순간순간 터져나오는 거래량과 호가창의 움직임을 캐치하지 못하면 결국 따라잡지 못하고 놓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최근에 폴리곤의 이슈를 한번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아, 폴리곤 재단은 얼마 전에 Gigagas 로드맵을 공개하면서 네트워크 처리 속도를 대폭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어, 단순히 거래를 빠르게 한다는 차원이 아니라 디앱이나 엔에프티 그리고 DeFi 서비스들이 지금보다 훨씬 쾌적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근본적인 성능을 개선하겠다는 선언이에요. 어, 이건 단순히 업데이트만 한 게 아니라 프로젝트의 펀더멘탈을 건드리는 변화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걸 굉장히 의미 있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소식이 나왔다고 해서 가격이 곧장 반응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움직임입니다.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도 가격이 그대로인 건 세력들이 더 싸게 담으려고 의도적으로 눌러놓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어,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이 절대로 느긋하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실시간 대응, 이 한 가지가 결국 수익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릅니다. 기술적인 흐름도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십일선이 삼백삼십오 원, 육십일선이 오백삼 원 부근에 있는데 현 시세가 이 두 선 밑에 눌려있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구간은 에너지를 모으는 정체 구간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결국은 위든 아래든 한쪽 방향으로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특히 알에스아이 같은 모멘텀 지표는 저점을 다지고 반등을 시도하려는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세력의 매집 신호와 맞춰보면 단순히 정체가 아니라 반등의 초입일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어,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신호는 하루아침에 확인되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잡아낼 수 있습니다. 뒤늦게 기사 보고 따라가면 이미 늦은 겁니다. 어, 지금 폴리곤은 삼백삼십이 원이라는 낮은 가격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고 Gigagas 로드맵이라는 강력한 호재가 대기 중이며 기술적 지표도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겹쳐지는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중요한 건 그 순간이 언제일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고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소통망 안에서 움직여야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가 있는 건데요. 근데 요즘 코인 시장 보면 진짜 한 가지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왜 내가 보는 차트는 맞지가 않을까? 아마 이런 경우 좀 있으실 거예요. 아, 기술적 분석 열심히 배웠는데 정작 시장은 그 반대로 움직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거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시장은 차트를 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뭘 보고 움직일까요? 네, 바로 흐름이에요. 시장의 방향성, 심리, 그리고 자금이 흘러가는 구조, 이걸 읽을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에 수익을 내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그럼 그 흐름을 읽어내는 방법은 도대체 뭘까? 저는 이 시장을 칠 년간 봐왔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비트코인 이백만 원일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별의별 일을 다 겪어봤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차트는 결과일 뿐이고 원인은 흐름이다. 여기서 또 한번 생각해보세요. 과연 나는 지금 그 흐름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숫자만 쳐다보고 있는가? 이 차이가 결국 실전 수익을 갈라놓습니다. 저는 그 흐름을 칠 년 동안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진짜로 반복되는 패턴을 발견했어요. 사람들의 심리가 언제 들어오고 언제 빠지는지, 어떤 뉴스가 어떤 움직임을 만들고 그 움직임이 다시 어떤 반응을 하는지, 이걸 구조적으로 정리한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네, 보이시죠? 이게 제 실제 계좌고요. 얼마 전에 봉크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현재 수익 저는 이 정도 가져가고 있고요. 그때도 이렇게 늦어도 영 점 이이 원대는 들어가야 한다 말씀드리면서 최종 목표가를 영 점 영삼으로 잡아드렸었잖아요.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어떻죠? 지금쯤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계시겠네요. 축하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잘 믿어주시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덧붙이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저는 칠 년 동안 스스로 연구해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매일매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나 혼자 먹고 나 혼자 부자 되면 그만인데 왜 이걸 구독 한번 해줬다는 이유로 무료로 이런 정보들을 나눠줄까요? 저는 여전히 이 코인 시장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아, 말씀드리자면 저를 포함한 저의 추천을 받으신 분들은 저의 연구 대상이신 거예요. 어, 대신에 손실이 있었던 과거에는 물론 나한테만 연구를 해서 손실을 입고 이런저런 일들을 겪었었지만 이제는 시장의 패턴과 흐름을 저만큼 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타율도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상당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감사 인사도 종종 해주시는데 뭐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지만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여러분의 구독과 저의 정보를 맞교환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시장 흐름 혼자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게 단순히 운 좋아서 맞췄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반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바탕으로 하루에도 몇 번씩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점해서 공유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런 정보 나는 받을 수 있을까? 네, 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지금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한 번만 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급등코인 무료로 알려드리는 방에 초대해드릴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뭐 복잡하게 인증하고 가입하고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그냥 문자만 주세요. 어, 여러분은 잃으실 게 없죠, 사실. 제 정보를 받으시고도 미심쩍다 싶으시면 진입을 안 하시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 정보를 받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많이 쌓인 상태고, 어, 여전히 매일매일 무료로 제 정보와 관점, 타점 모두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보이시는 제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그때부터 매일매일 급등한 코인부터 해서 정보들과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드리는 케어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 속는 셈 치고 한번 보내볼까 하시는 순간부터 보낸 분과 안 보낸 분의 재정 상태는 그때부터 극명하게 달라질 거라고 장담합니다. 문자 보내는 거 돈 안 들거든요. 자, 그럼 다시 이 추천방에서 제가 어떤 걸 공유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단순히 이 코인이 좋아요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그 코인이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어떤 펀더멘탈과 흐름이 붙었는지, 심지어 그 프로젝트의 재단 일정까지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토큰 언락이 언제 있는지, 재단 물량이 풀리는 시점은 언제인지, 신규 파트너십은 언제 발표되는지 같은 그런 정보죠. 그리고 그냥 던져두고 끝이 아니에요. 그 코인을 언제 들어가면 좋은지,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말 그대로 타점까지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런 정보 내가 혼자 찾을 수 있을까? 사실 어렵죠. 시간을 하루 종일 써도 재단 일정 하나 확인하려면 디스코드 들어가고 트위터 뒤지고 가끔은 직접 영문 백서까지 봐야 하니까요. 그걸 제가 대신해서 매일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걸 칠 년 동안 해왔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시는 법 간단합니다. 문자로 부자 두 글자만 보내시면 끝이고요. 제 소중한 데이터와 구독자가 되실 분들을 모집하는 중입니다. 아, 채널을 키우면서 여러분께 수익 실현하실 기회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